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십칠일자 여러분들과 이 싸이맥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렇게 저점 찍고 오늘 가파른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호재가 남아있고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질문 많이 주셨고요. 지금부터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싸이맥스 주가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강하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반등한 이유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첫 번째로 오늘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반등한 이유, 여러분들께서 이 싸이맥스 직접적인 호재보다는 반도체 장비, 이 반도체 장비 섹터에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디아이티가 역대 최대 실적을 발표하면서 이 디아이티를 중심으로 반도체 장비 업체의 전반적인 수급이 들어와 주었기 때문에 이 싸이맥스 역시 마찬가지로 수급 들어오면서 반등해 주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악재 없이 빠졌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고점 형성 이후 이 박스권 저점 이탈을 악재 없이 했기 때문에 낙폭이 과대된 시점, 낙폭 과대 시점에 이렇게 강한 지지 라인을 받을 수 있는 구간까지 주가 내려온 이후 어제자 이렇게 주가 아래꼬리 달면서 지지를 확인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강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에서 반도체 장비 섹터의 수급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반등해 주었다. 쉽게 말해서 두 번째로는 낙폭 과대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악재 없는 낙폭 과대 통해서 이렇게 주가 저점까지 내려간 이후 지지 확인하고 주가가 반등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반도체 시장 전반적인 호재가 아직까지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다시 한번 이 반도체에 대한 투자가 재개되었기 때문에 이런 호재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로 반도체 장비 섹터의 역대 실적을 발표한 디아이티와 악재 없이 주가 하락한 시점, 이렇게 복합적인 요인을 통해서 주가가 반등해 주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싸이맥스 지금부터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저점 찍고 다시 한번 수급 들어오면서 반등해 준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싸이맥스는 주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 제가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이 싸이맥스, 에이치비엠 알고 계시겠지만 고성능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수혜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이 마이크론까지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된다면 삼성전자가 텍사스주에 백칠십억 달러, 이십삼조가 넘는 돈을 들이면서 반도체 공정에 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장비 종목인 싸이맥스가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삼성전자가 이렇게 직접적인 투자를 한 것과 더불어서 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삼성전자에 미국에서 구조 원이 넘는 역대급 보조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미국에서 역대 세 번째 규모 말 그대로 지금 역사상 세 번째로 큰 규모의 보조금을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삼성전자로 들어온 보조금 역시 마찬가지로 이 싸이맥스로 다시 한번 수혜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싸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이 즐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 찍었을 때 악재 없이 주가가 빠지게 되니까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주가를 받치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앞으로 이 횡보 구간 충분히 조금 더 시간을 가지면서 횡보 구간을 조금 더 거칠 수는 있겠지만 다시 한번 이 신고점 만 이천 원 뚫어주면서 신고가 갱신할 가능성 충분히 있는 종목이다. 아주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 싸이맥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이 어떤 호재들이 새로 나오는지, 지금 이 반도체 장비 섹터에 어떤 호재들이 나오는지, 싸이맥스의 직접적인 호재들은 어떤 게 있는지 매일같이 제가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들과의 방송 키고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도 절대 없습니다. 지금 이 싸이맥스 고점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현재 매수 평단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이 만 구천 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와 주었을 때 여러분들이 저점 라인 확인한 이후 지지받는 모습까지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한번 낮추시고요. 이렇게 평단가를 낮추시더라도 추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비중 자체는 높아 있을 겁니다. 이 높아진 비중을 이 만 이천 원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횡보 기간을 거치는 동안 추가적인 호재가 없다면 고점 찍고 다시 한번 빠질 거기 때문에 이 이만 천 원까지 주가가 올라와 주었을 때 추가 매수했던 비중을 덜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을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를 하면서 비중은 원래 비중으로 맞춰 가시면서 여러분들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이런 대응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막상 이 전 고점이 이만 천 원까지 올라오게 되었을 때 매도하기 어려운 부분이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갈 것 같아서 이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현재의 고점까지 올라왔을 때 추가적인 호재가 있는지, 현재 시장에서 반도체 섹터 관련해서 지금 시장 분위기가 어떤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과 이야기 드리면서 지금 이 주가가 이만 천 원까지 올라왔을 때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시점인 건지 아니면 아직까지 횡보가 유지되고 있는 시점인 건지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혼자서 이 싸이맥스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싸이맥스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이 바로 유튜브 라이브 링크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싸이맥스 앞으로에 대한 보고서, 재료들과 수급에 대한 체크를 끝마치고 작성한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모두 담아둔 싸이맥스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게 된다면 이 보고서 내용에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정 추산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모두 담아두었고요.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사월달 말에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와 함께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들어오고 있는 이 거래 대금들, 이 물량에 대한 이탈이 없는 시점이라는 거 제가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확인을 하시고요. 앞으로 싸이맥스 대응을 마음 편히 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나와 있는 호재와 수급을 토대로 제가 작성을 한 거기 때문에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악재 혹은 호재, 그리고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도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싸이맥스 혼자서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마음 편히 소통할 수 있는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보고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이 싸이맥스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사월 십칠일 수요일자 오늘 제가 보내드린 차트고요. 디아이티와 싸이맥스 이렇게 두 종목, 특히 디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상 최대 실적 기사를 내면서 주가 강하게 상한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 전량 홀딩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싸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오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거래대금 보시면 아실 겁니다. 단순히 주가가 올라가기만 한 게 아니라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하거나 매수하실 때 호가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 없는 상승 여력이 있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단타 종목에 대해서, 시가 매수 단타 종목에 대해서 장전에 알려드리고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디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강하게 상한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내일까지 홀딩을 유지할 거고요. 내일 갭 상승이나 주가 추가적인 상승 끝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알려드리지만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시간을 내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한 부분 제가 체크를 했고요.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치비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고요. 이 개발이 완료되게 된다면 국내에서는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독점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이 기업에 대해서 이렇게 현재 시장에서 가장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확실히 재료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시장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본격적으로 오월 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이 기업 자체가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시장의 부각을 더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와 수급에 대한 체크를 끝내고 지금 차트도 저점에서부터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때도 여유있게 매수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제가 매도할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 끝까지 하실 수 있게 타점 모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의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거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단타와 스윙 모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매도 타점을 잡는 것부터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이 단타와 스윙 타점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을 잡아가는 기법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